엽, 안녕하세요. 얼마 전에 로루스 레어 장식을 뽑았는데 로루스 각성이 너무 이뻐가지고 키우자 하고 마음을 먹었거든요. 로루스 알을 어떻게 구하나 막막했었는데 감사하게도 구독자분께서 알 하나를 보내주셔서 이렇게 육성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. 로루스 부활을 시키고 렙업템을 안 먹는 거 보고 약간 멘붕 왔었는데 이게 웬걸? 로루스를 키우는 게 이제껏 키워봤던 다른 용들 키우는 것보다 훨씬 쉬웠다는 거예요. 뭐 이제까지 키워봤던 풀각 용이라고 하면 보상이 용이랑 움브라밖에 없긴 하지만 어쨌든 중요한 건 로루스가 틈에게 잘 뜹니다. 정말로 이렇게까지 대삭이 필요 없던 건 처음이에요. 프리미엄 레벨업을로 쉽게 성체 35레벨까지 키우고 장식을 적용해봅시다. <laughs> 이게 뭐야. <laughs> 아이고, 저거 진짜 산만해. <laughs> 이거 심지어 이거 세 개 표정이 다 달라요. 이거 진짜 웃기네. 어우, <laughs> 캡슐로 가봅시다. 캡슐. 캡슐을 먹이면 이렇게 캡슐 용용이가 띠용. 오, 이미지 변신 짱. 목표는 각성이니까 다시 렙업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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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짠! 40레벨 6.5. 참 쉽죠잉. 각성을 해주면 최강 이쁜 졸리의 용용이가 나타납니다. 와, 이거 대박 디자인인데요? 진짜? <laughs> 특히 저거 옆에 장식이 진짜 대박. 이렇게 산만하게도 아름다운 용용이의 육성이 끝났습니다. 이게 그 체력 상승폭이 적어가지고 틈핵이 더 잘 뜨는 건가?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콜로세움에서 이 미니 천사 3마리 강림 공격 모션이 대박이네요.